저는 이 말을 익히고 배운 다음에 아이들에게 화를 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저희 아이들에게도 저는 화를 거의 잘 내지 않고요. 학교에서도 아이들한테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선생님은 왜 이렇게 화를 안 내세요? 이런 말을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방법을 제대로 쓴다면 화를 내지 않고도 잘 교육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기 때문에 참다가 폭발만 하게 되는데요. 가장 바른 교육이 가장 빠른 교육이다. 안녕하세요. 콩나물쌤입니다. 어, 요즘에 어떻게 지내십니까? 마음 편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고 계십니까? 어, 정말 그렇다면 너무너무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 세상이 그렇게 마음 편하게 그냥 네, 잘 지내기가 쉽지 않은 그런 세상인 것 같습니다. 세상이 너무 확확 빨리 변하고 경쟁도 치열한 것 같아요. 예전에는 세월이 그렇게 빨리 바뀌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한번 뭐가 생기면 그것이 오래 가서 사람들이 이렇게 적응하는 것도 어렵지 않고 적응하면 또 바뀌지 않기 때문에 쭉 어떤 유지를 하면서 살 수 있는데, 요즘에는 뭐 새로운 것이 매일같이 나오고 또 경쟁도 너무 심하죠. 막 정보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 정보 하나 놓치면 또 뒤처지고 이런 것들이 요즘 세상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잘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정신과 심리상담센터죠. 이런 곳에 가서 워낙 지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상담도 받으면서 정신건강을 챙기려고 하는데요. 우리 부모님의 정신건강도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우리 아이 뭐 공부, 교육 이런 거 다 좋은데 부모님이 일단 마음이 건강하고 또 마음이 편안해야 그 한 가정이 또 편안하고 행복하고 우리 아이 교육도 잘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런데 참 그런 말이 있어요. 좋은 일은 함께 오지 않고, 좋은 일은 보통 한 개가 오는데 나쁜 일은 꼭 같이 온다고 하거든요. 나쁜 일들은 하나가 안 오고 꼭 올 때 보면 여러 개가 동시에 터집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일명 멘붕, 멘탈 붕괴 이렇게 하면서 여러 가지 그렇게 정신적으로 힘든 일이 오고는 하는데, 부모로서의 삶이 진짜 좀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직장 생활도 해야 되고 남편과 아내와의 그런 부부 관계도 있고 또 아이를 잘 가르쳐야 되는데, 이게 직장에서 문제 생기고 부부 관계에도 문제 생기고 또 아이는 또 아이대로 말 안 듣고 하니까 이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잘 산다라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또 그래서 그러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버럭하고 욱하고는 하죠. 물론 버럭 안 하려고 욱 안 하려고 화 안 내려고 다들 노력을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사안들이 이렇게 동시에 막 터지게 되니까 꾹꾹 눌러 담았다가 한 번에 탕 터지는 그런 일들이 적지 않게 벌어지는 거. 그러면 또 내가 왜 그런가, 하, 내가 엄마로서 내가 아빠로서 자질이 부족한가 보다, 하여튼 이렇게 또 자기 비하적으로 들어가는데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렇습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살기가 힘든데 스트레스가 여러 방향에서 동시에 들이닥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그렇게 폭발하는 일들이 자꾸 벌어지니까요. 너무 자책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자책을 하지 않는 것은 좋은데 그러면서도 반성이랄까요? 아, 화를 좀 안 내려고 노력을 하는 것은 필요하겠습니다. 화가 나는 상황이 자꾸 벌어지고 화를 내가 참 참기 어렵게 만드는 것도 사실인데, 그렇다고 또 무작정 화를 낼 수는 없잖아요. 내가 화가 난다고 해서 화를 마구 낸다고 하면 거기서 발생하는 그 문제들은 다 어떻게 할까요? 또 그렇다고 화를 낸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화를 내서 좀 문제가 <laughs> 해결되면 좀 내겠는데, 냈는데 문제 해결은 안 되고 또 아이와 남편 또 아내와 이렇게 관계만 나빠지고 문제만 계속 복잡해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좀 미칠 노릇인 거예요. 막 문제는 계속 터져서 쌓이는데 해결은 잘 안 되고 이렇게도 저렇게도 안 되니까 또 화를 내는데, 화를 내고 나면 또 문제가 더 꼬여서 문제는 더 심각해지고, 그래서 이 문제의 원인이 어딘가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찾아야 되는데요. 화가 나는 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지만 조금 내지 않는 방법을 좀 알아보고 나 자신을 고치려고 해야 됩니다. 이거는 남들을 위한 게 아니에요. 우리 아이, 남편, 우리 아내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이걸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화를 낸다라는 것이 나에게도 좋은 일이 아니잖아요. 내가 화를 내면 순간적으로는 약간 시원한 기분이 들기도 하지만 사실 지나고 나면 좀 엄마로서 아빠로서 좀 부끄럽죠. 아, 내가 그때 조금 못 참아가지고 또 이렇게 화내고 나면 또 관계도 좀 어색해지고 좋은 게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의 발전과 나 자신을 위해서 이 화를 내지 않는 방법 이런 거를 좀 터득을 하셔야 되겠는데, 근데 어떻게 하면 화를 덜 내고 안 낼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건 참는 거거든요. 화가 났을 때 참아요. 우리가 사회적인 인간이다 보니까 어릴 때는 뭐 나도 모르게 화를 내지만 뭐 학교 다녀보고 직장생활하고 가정생활하면서 내가 화내면 이게 좋은 게 하등 없다라는 거 사실 다 아니까 이제 참으려고 하죠. 근데 문제는 이게 참는 게 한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참고 참고 참다가 터지는 거죠. 이 화내는 사람 중에 이거 그냥 늘 화내는 사람은 잘 없어요. 보통은 참다가 마지막에 팍 터지게 되는데, 미국에서 그 총기 사건들 학교에서 참 무시무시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도 보면 참 참던 아이들이 나중에 그런 총기 사건을 벌이잖아요. 그냥 그 순간에 차라리 화를 내고 싸운 애들은 그런 게 없는데 막 참다가 몇 년간 참다가 그 분노가 폭발을 하는 건데, 뭐 너무 좀 심한 케이스를 비유드리기는 했는데 유사한 거죠. 유사한 거죠. 내가 참다가 쌓였을 때 나중에 이것을 어떻게 하지 못했을 때 폭발한다라는 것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인생이 뭐 그럭저럭 잘 풀리는 사람들, 주변 일들이 좀 잘 풀리는 사람은 뭐 참아서 어느 정도 해결이 되겠지만, 참 여러 가지로 답답한 사람들은 이걸 자꾸 참으면 답이 없습니다. 결국에는 더 크게 터질 뿐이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방법은 그러면 이 화를 참지 않고 하지만 화를 적절히 표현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 나눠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 말을 익히고 배운 다음에 아이들에게 화를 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저희 아이들에게도 저는 화를 거의 잘 내지 않고요. 학교에서도 아이들한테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선생님은 왜 이렇게 화를 안 내세요? 이런 말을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방법을 제대로 쓴다면 화를 내지 않고도 잘 교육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기 때문에 참다가 폭발만 하게 되는데요. 오늘 방법 잘 익히셔서 우리 아이들에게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화를 내는 대신에 하셔야 하는 말은 바로 나 화 날 것 같아 입니다. 그러니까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화가 날 때까지 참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약간 기분이 나쁘거나 화가 날 것 같을 때 나 화 날 것 같아 라고 말씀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요, 화가 조금씩 올라오는데 아이라든지 상대방이 같은 행동을 계속 반복한다면 나 지금 화가 점점 나고 있어 라고 말씀하셔야 됩니다. 이 말은요, 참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화가 나는 걸 참지 마라 라고 얘기하면 그냥 화 나면 화를 내라 라는 말로 생각을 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화를 막 내는 것이 아니라 화가 나고 있다고 언어로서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아이한테 엄마가 지금 화가 좀 날 것 같아. 네가 그런 행동을 계속 반복하니까 엄마가 그만하라고 지금 몇 번째 얘기했잖아. 이제 화가 조금씩 나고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의 부모님께서는 참으세요. 아이가 화를 내게 하는데 참고 좋게 이야기하고 참고 좋게 이야기하고 참고 좋게 이야기하고 이것을 다섯 번, 열 번 하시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인내 한계심에 도달하는 순간 뚜껑이 팍 열리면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화를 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화를 내지 않으려고 하는데 우리 아이가 도저히 안 도와준다 라고 하시는데 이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열 번까지 참는 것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정도 됐을 때 내 신경이 살짝 긁히는 그런 순간이 있죠. 딱 이렇게 처음에 좋게 이야기하면서 별로 신경을 안 썼는데 자꾸 반복됐을 때 어느 순간 딱 신경을 거슬리는 그런 지점도 있잖아요. 그 순간에 많은 분들이 그냥 참고 넘어가시는데 참고 넘어가지 말고 표현하고 넘어가시라는 겁니다. 어, 엄마가 지금 조금 기분이 나빴어. 그리고 네가 더 한다면 엄마가 조금 더 화가 날 것 같아 라고 예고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화가 백이 된 다음에 백의 뚜껑을 열어서 화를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화가 한 이십에서 삼십 정도 내가 인지하기 시작했을 때, 그러니까 인지 못하던 수준이 있죠. 근데 어느 순간 딱 인지가 되잖아요. 그 순간에 바로 이야기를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지금 화라는 감정이 슬슬 일어난다.
그런데 아이가 계속 보통 반복을 하죠. 그럴 때 그 다음 단계를 계속 이야기해 주셔야 돼요. 음, 엄마가 또 화가 조금 더 났어. 엄마가 좀 더 가면 아빠, 엄마가 좀 화가 좀 많이 날 것 같은데? 라고 오십, 육십, 칠십, 팔십에서 계속해서 예고하고 경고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 말의 효과는요, 내가 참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화가 마지막에 몇 배 이상으로 폭탄이 돼서 터지는 일을 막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열 번까지 참다가 화를 내는 사람은 그때까지의 누적들이 서로 곱하기로 해서 훨씬 더 세게 터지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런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조곤조곤 말로 알려준 사람은 나중에 백이 되었을 때도 훨씬 더 스스로 컨트롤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 표현법의 장점은 화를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이제 화를 부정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화를 숨기려고 합니다. 그리고 화가 난다라는 것이 내가 부모로서 부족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도 아이에게 당연히 화가 날 수 있습니다. 화가 난다라는 건 자연스러운 거고요. 그 화를 소리 지르거나 폭력으로 표현했을 때 문제가 되는 거고요. 방금처럼 말로 정갈하게 표현한다는 것은 정말 건강한 방식이죠. 그래서 아이에게 화를 보여줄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부모의 그 관대함을 최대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관대함을 열 번까지 참았다가 터뜨리는 것은 관대한 게 아니에요. 정말 영원히 참을 수 있다면 관대한 거겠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야기하면서 어, 엄마가 이제 좀 지금 조금 기분이 나쁘기 시작했어. 아빠가 요 순간 화가 나기 시작했어. 오히려 더 관대하게 많은 기회를 주는 것처럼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말하기는요, 나의 화가 나는 정도에 따라서 삼 단계로 나누어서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조언이고요. 두 번째는 예고, 세 번째는 경고입니다. 예를 들어서 백에서 화가 폭발한다고 봤을 때 영에서 한 삼십까지는 조언의 단계입니다. 조언의 단계, 어, 그거 하지 마. 밥 먹을 때는 예절을 지켜야 돼. 밥 먹을 때 돌아다니지 마. 밥 먹을 때 뭐 털지 마. 먼지 떨어져. 이렇게 좋은 말로 할 수 있는 순간들이 있으시죠? 요것이 조언의 단계예요. 근데 삼십 점을 넘어섰어요. 그러면은 여러분에게 뭔가 감지되는 게 있을 겁니다. 딱 순간적으로 좀 짜증스러운 감정이 딱 느껴지는데 보통은 이 순간에서 참으시죠. 근데 이 삼십 점을 넘어서는 순간, 어, 예고를 하셔야 됩니다. 엄마가 지금 화가 이렇게 났어요. 그런데 여기까지 넘어서면 엄마가 좀 화가 많이 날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된다면 너에게 어떤 불이익이 생길 거야. 엄마도 화를 내게 될 거고 우리가 기분 좋게 밥 먹던 분위기도 깨질 거야. 미리 이렇게 예고를 하시는 거죠. 그런데 삼십 점, 사십 점, 오십 점, 육십 점이 됐는데도 아이가 계속 반복한다. 그리고 칠십 점이 되었다 라고 한다면 이제 칠십 점부터는 경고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경고라는 것은 앞에 조언이나 예고보다 훨씬 더 강력하죠. 이때부터는 얼굴을 조금 더 붉히시면서 조금 더 단호한 목소리로 하셔야 됩니다. 엄마가 지금 이야기했잖아요. 그만하세요. 라고 단호한 목소리로 이야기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조언까지는 굉장히 sweet하고 좋은, 기분 좋은 말하기를 하셔야 되고, 예고부터는 조금 냉랭하게, 아, 딱 떨어지게 이야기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칠십 점 이상의 경고 수준에서부터는 조금 더 힘을 실어서 화가 났다라는 것을 조금 더 목소리와 표정 속에 담아서 얘기를 하셔야 되고, 만약에 백 점이 다 됐는데도 아이가 계속해서 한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화를 좀 내셔도, 어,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애초부터 화를 냈던 것이 아니라 그 정도의 많은 조언, 예고, 경고를 거쳤는데도 아이가 엄마를 무시한다, 아빠를 무시한다는 건 기본적으로 부모의 말을 듣고 따르려는 의도나 태도 자체가 형성이 안 됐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백이 되었을 때 화를 내고 좀 많이 혼나는 경험들을 몇 번 해보고 나면 그 다음부터 이 경고와 예고와 조언 수준에서 아이가 부모의 말을 따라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흐름을 한 번이 아니라 수차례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계속 하셔야 됩니다. 아이들이 처음에는 엄마가 화날 것 같아 이런 말에 반응할 줄을 모릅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을 통제할 줄 모르고 그 다음 일을 예상할 수가 없거든요. 어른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예상이 돼요. 아, 지금 이렇게 지나가면 화가 날 거고 소리 지를 거고 그러면 분위기도 싸해지고 안 좋아진다는 거 알죠. 그런데 아이들은 그런 예상을 처음에 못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몇 차례 경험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백 점이 되어서 엄마 아빠가 좀 소리도 지르고, 어, 좀 크게 혼나고, 네, 좀 무서운 느낌을 좀 받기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아, 엄마 아빠 화나면 무섭구나, 내가 조금 조심해야 되는구나 경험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칠십 점에서 좀 멈출 줄 알게 되고, 그 다음에는 오십 점에서, 나중에는 삼십 점, 이십 점에서 멈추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삼 단계에 맞춰서 여러분들의 화를 언어로 적절하게 표현을 자꾸 하시면 아이가 적당한 선을 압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행동이 부모에게 화를 내게 만드는, 부모가 화나는 그런 원인이라는 걸 잘 몰라요. 그리고 알더라도 별로 신경을 안 씁니다. 근데 요 시스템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아, 요 정도 되면 엄마 아빠가 화를 내는구나, 아, 요 정도 되면 내가 잘못한 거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이도 어떤 행동을 할 때 그걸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그런데 한 번에 단칼에 딱 잘라서 못하게 하면 아이도 좀 아쉽다고요. 근데 미리부터 이제 그만해야지, 엄마가 좋게 얘기하고 있잖아, 그만해야지를 반복하면서 아이가, 아, 내가 내 행동을 조금 이제 자제해야 되겠다, 멈춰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천천히 브레이크를 잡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서 아이가 자기 스스로를 통제하는 그런 연습이 되고 통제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서 여러분 가정에서 있었던 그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러시면서 요때 요렇게 얘기하고 요때 요렇게 하는 거 집에서 혼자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연습 딱 해보시고 실제 벌어지셨을 때 해보신다면 우리 아이한테 적절한 방식으로 나의 감정, 좀 답답하고 화나는 감정을 잘 전달할 수 있겠고, 그러면 아이도 자기의 행동을 제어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하시고요. 좋은 영상 바로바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모님을 저 콩나물쌤이 응원합니다. 화이팅!